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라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하이브리드는 믹스 또는 혼합 이런 것을 하이브리드라고 하죠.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동력원을 갖는 자동차입니다. 즉 내연기관과 전기 모터를 갖는 자동차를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하죠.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나오게 된 그 이유는 무엇이죠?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원래 그 내연기관을 사용하는 자동차에서 우리가 좀 더 친환경적으로 연료를 조금 쓰면서 연비를 좋게 하고 환경을 생각할 수 있는 자동차를 개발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되던 내연기관에다가 전기 모터를 이용해서 전기 모터를 좀 더 이용함으로써 내연기관에서 사용하는 연료를 줄여서 배기가스를 조금 나오게 하고 연비를 좋게 하기 위해서 나온 자동차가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되던 내연기관, 뭐 가솔린 기관이든 또는 디젤 기관이든 뭐 LPG든 이런 그 기존에 사용되던 그 엔진에다가 이런 모터를 추가해서 작동시킬 수 있는 자동차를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되어 있고요. 이런 모터를 구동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자동차는 굉장히 무겁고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스타트 모터를 가지고 자동차를 구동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커다란 모터가 필요하게 되고 이런 모터를 구동시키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던 그 12V 배터리 갖고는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고전압 배터리가 더 필요로 하게 된 것입니다. 자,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구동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렬형과 병렬형, 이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직렬형이라고 하는 것은 엔진 구동으로 발생한 전기를 배터리에 저장하고 자동차는 전동기, 즉 모터의 힘만으로 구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엔진은 발전기를 돌려서 이 발전기로 배터리를 충전하고 배터리에 충전된 전기를 가지고 모터를 이용해서 바퀴를 돌려주는 방식, 이런 방식이 직렬 방식인 것이죠. 그래서 동력 전달 과정을 보게 되면 엔진에서 발전기를 돌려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배터리에 있는 전기로 전동기, 모터를 돌려서 변속기를 통해서 구동하는 바퀴, 이런 방식이 이제 직렬형이고요. 직렬형은 엔진에서 모터로 에너지 전환 시 에너지 변환 손실이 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엔진을 통해서 바로 바퀴를 돌려주는 것보다 엔진으로 전기를 만들어서 그 전기로 모터를 돌려주고 이렇게 하는 방식이 사실은 에너지 변환 손실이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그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설계할 때 이렇게 구동 방식을 직렬형을 많이 썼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있어서 이제 개선돼서 나온 것이 이제 병렬형입니다.
병렬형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구동 방식은 엔진과 모터와 연결돼서 바퀴를 구동함으로 별도의 발전기가 필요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병렬형 구동 방식은 보면 이렇게 엔진과 모터, 변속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바로. 그래서 우리가 배터리를 이용해서 모터를 통해서 바퀴를, 변속기를 통해서 바퀴를 구동시킬 수도 있고, 또는 엔진을 통해서 바로 변속기를 통해서 바퀴를 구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는 엔진과 모터를 같이 연결해서 바퀴를 구동시킬 수 있는 방식, 이런 방식이 병렬형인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그 엔진과 모터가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엔진을 시동 걸 때 별도의 그 스타트 모터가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이렇게 그 여기 있는 그 모터로 엔진을 구동시킬 수도 있고, 또 그 우리가 발전기를 따로 달 필요 없이 이 모터를 가지고 충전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렬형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발전기를 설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렬형은 직렬형보다 에너지 변환 손실이 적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직렬형 같은 경우는 엔진에서 배터리를 충전시키고 배터리로 모터로만 이렇게 갔었는데, 이거는 지금 엔진으로 직접 구동을 시킬 수도 있다 보니까 에너지 변환 손실이 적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되면 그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손실이 많이 생기는데, 이제 엔진을 직접 구동시킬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직렬형보다는 에너지 변환 손실이 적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동력 전달 과정을 다시 한번 요약해 보면, 우리가 이제 병렬형 구동 방식은 배터리에 있는 전기를 써서 모터, 변속기, 바퀴를 구동시킬 수도 있고, 또 엔진, 변속기, 바퀴 이렇게 직접 할 수도 있고, 또는 엔진과 모터를 통해서 변속기를 할 수 있고, 이런 방식을 병렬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이제 효율이 좋다 보니까 대부분의 하이브리드 자동차들은 이런 병렬형 구동 방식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병렬형 하이브리드 구동 방식은 그 모터의 장착 위치에 따라서 두 가지로 구분이 돼요. 하나는 이제 FMED 방식, 또한 하나는 TMED 방식입니다. FMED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Flywheel Mounted Electric Device라고 얘기하고요. TMED는 Transmission Mounted Electric Device 이렇게 구분되는데, FMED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모터가 엔진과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런 경우에는 모터만으로는 주행이 불가합니다. 우리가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 그러면 우리가 이제 처음에 시동 걸고 차가 출발할 때는 모터로 가고 이렇게 하는데, 이 FMED 방식은 이렇게 모터만으로는 주행이 불가해요. 그래서 엔진 모터가 하는 역할은 오로지 그 엔진을 보조하는 역할만 하게끔 된 것이 FMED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FMED 방식을 우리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또는 소프트 하이브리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좀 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엔진과 모터가 이렇게 직결로 연결돼 있어요. 연결돼 있고 여기 이제 발진 클러치가 있고 변속기로 이렇게 연결돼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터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처음에 엔진을 시동 거는 거, 그 다음에 엔진이 이제 그 엔진, 하이브리드 엔진 같은 경우는 큰 엔진을 쓸 필요가 없거든요. 엔진이 좀 작아도 되기 때문에 엔진을 보조하는 역할. 모터가 일을 하게 되면 엔진이 그만큼 일을 적게 해도 되니까 엔진을 보조해주는 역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브레이크를 밟거나 아니면 이제 감속하게 될 때 회생 제동 기능, 여기 있는 바퀴가 모터를 돌리게 해서 배터리를 충전시킬 수 있는 회생 제동 기능, 이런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가 하는 역할은 엔진 시동, 엔진 보조, 회생 제동 이런 기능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FMED 방식은 모터만으로는 주행이 불가하다. 이것이 이제 굉장히 특징인 것이고요. 그래서 엔진을 주로 보조하는 역할. 그래서 엔진의 역할을 좀 줄여주니까 이제 우리가 그 연비도 좀 좋아지고 우리가 친환경적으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또는 소프트 하이브리드라고 하는데, 이런 차는 이제 그 우리가 처음에 나왔던 그 아반떼 하이브리드가 이제 주로 이런 소프트 하이브리드에 속하는 차입니다. 다음은 이제 TMED 방식. TMED는 Transmission Mounted Electric Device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TMED 방식은 모터가 변속기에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엔진과 모터가 분리가 됐죠. 분리가 되어 있고 모터가 변속기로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모터가 모터만으로 바퀴를 굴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이 TMED 방식인 것이죠. 그리고 그 모터가 엔진과 분리가 되기 때문에 엔진 시동을 위해서 별도의 스타터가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도 보면 여기 클러치가 있는데 기존 변속기 사용이 가능하며 정밀한 클러치 제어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클러치 역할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TMED 방식은 모터로 구동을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 시동을 걸고 차가 출발할 때는 모터로 구동하죠. 그리고 저속 구간에서도 모터가 작동합니다. 근데 이제 모터로 구동하다가 엔진으로 이제 바톤 터치를 해줘야 돼요. 이제 다음에 이제 네가 할 일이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악셀 페달을 좀 더 이제 부하를 증가시키게 되면 모터에서 이제 엔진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모터가 일을 할 때는 엔진은 일을 하지 않고 있었잖아요. 그죠? 엔진은 서 있었어요. 서 있었다가 갑자기 이제 엔진이 엔진 모터가 뭐 2000rpm을 돌고 있었는데 갑자기 엔진이 서 있는 상태에서 엔진을 바톤 터치해주면 엔진이 그때 시동을 걸어가지고 바퀴 움직이다, 차가 움직이다 보면 이게 뭐 승차감이 안 좋겠죠. 뭐 연결되는 부위가 울컥거리기도 하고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모터로 차를 구동시키고 가다가 이제 엔진으로 바톤 터치를 해야 될 경우에는 HPCU가 엔진을 시동을 겁니다. 근데 이제 모터는 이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엔진 시동 걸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별도의 스타터 HSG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HSG가 있죠. HSG라고 하는 것은 hybrid starter generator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스타트 모터 역할도 하고 발전기 역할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HSG가 엔진에 시동을 걸어줍니다. 엔진에 시동을 걸어줘서 엔진의 RPM을 쭉 올려줘요. 그래서 어디까지 올리냐면 이 지금 모터가 일을 하고 있는데 모터의 RPM과 똑같은 RPM이 되도록 이 엔진을 쭉 올려줍니다. 그래서 똑같이 올려주고 똑같은 속도가 되면, 회전 속도가 똑같아지게 되면 그때 HPCU가 엔진 클러치를 붙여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좀 더 모터에서 엔진으로 부드럽게 바톤 터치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모터의 역할은 다 하고 그때부터는 이제 엔진이 바로 변속기를 돌려서 이렇게 바퀴를 구동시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밀한 클러치 제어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와 같이 모터가 작동되고 있는 동안에 나중에 엔진을 시동 걸고 RPM을 올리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 별도의 스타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TMED 방식은 이렇게 HSG가 별도로 붙어 있죠. FMED 붙어 있지 않는데 이와 같은 타입을 그 하드 타입 하이브리드라고 얘기하고요. 현재 나오고 있는 뭐 도요타 하이브리드라든지 아니면 소나타 하이브리드 이런 차들은 지금 하드 타입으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 구동 방식을 살펴보면 먼저 그 소프트 타입 먼저 보겠습니다. 소프트 타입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모터만으로 출발을 못하기 때문에 엔진과 모터가 같이 출발하죠. 그래서 출발할 때도 엔진과 모터를 같이 쓰게 되고, 우리가 이제 그 하이브리드 그 자동차에서 보면 우리가 연비가 가장 나쁜 순간, 우리가 이제 연비가 제일 나쁜 순간을 따진다면 자동차 출발할 때예요, 그죠? 출발할 때 가장 큰 연비가 이제 소모되는데, 여기서 이제 모터를 좀 더 쓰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엔진이 조금 적게 일을 해도 되고, 그래서 이제 연비를 절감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소프트 하이브리드 타입은 출발할 때는 엔진과 모터로 출발하고, 정속 주행에서는 주로 이제 엔진을 많이 씁니다. 엔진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가속하거나 등판, 언덕길 올라갈 때 힘이 딸리게 되면 엔진과 모터를 같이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감속하거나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그때는 이제 그 회생 제동기를 써서 우리가 이제 모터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정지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그 엔진을 멈춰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ISG 기능, Idle Stop and Go를 이제 ISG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정지 시에는 시동을 꺼주는 거죠. 언제든지 이제 우리가 모터를 이용해서 시동을 걸기가 쉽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이브리드에서 처음으로 ISG가 적용이 됩니다. 그죠? 지금은 이제 모든 일반 차에도 ISG 기능이 적용되고 있지만 처음에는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 ISG 기능이 적용됐었죠. 자, 하드 타입 같은 경우 보면 하드 타입은 처음에 출발하거나 그 저토크일 때, 즉 천천히 갈 때는 모터로 주로 갑니다. 모터로. 그러다 보니까 연비가 소프트 타입보다 훨씬 더 좋아지겠죠. 엔진이 일을 하지 않고 우리가 출발할 때 주로 이제 연비가 굉장히 나쁜데 출발할 때 모터로 주로 가는 거예요. 모터로. 모터로 가고 속도가 낮을 때는 모터로 주행을 하고, 그러다 이제 좀 악셀 페달을 많이 밟아서 부하가 커지게 되면 그럼 이제 엔진으로 넘어갑니다. 엔진으로 넘어가서 엔진으로 주로 정속 구간에서는 엔진으로 주로 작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속 등판하거나 이럴 때는 모터하고 엔진이 같이 또 작동하게 하죠. 그래서 이제 모터가 엔진을 서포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또 이제 감속하거나 브레이크 할 때는 우리가 이제 그 바퀴가 모터를 구동시키게끔 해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회생 제동 기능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지할 때는 마찬가지로 ISG 기능을 써서 우리가 엔진을 멈추게 되고, 우리가 또 출발할 때는 모터로 출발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연비가 많이 개선될 수 있겠죠. 그죠? 이와 같은 방식이 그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구동 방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구동 방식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이해가 잘 되셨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